음, 말이 안 나와가지고 <laughs> 이어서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시민불복종의 단점이 있을 수 있는데 일단 무고한 시민이 피해를 입을 수 있다는 거. 왜냐하면 정의로운 법도 어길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국민의 대표의사 반영하기는 좀 난해하다는 거. 그리고 국가 존립에 위협이 될 수 있다는 거. 여기까지고 싱어는 뭐라고 말했는지 볼게요. 일단 싱어는 근거를 공리주의에 뒀거든요. 근데 싱어가 말하는 공리주의는 단순히 다수결이 아니라 모든 존재의 이익 고통을 평등하게 고려한 그런 공리주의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다수의 의견을 반영하지 않은 법에 대해서 시민불복종을 할 수 있다고 말을 했어요. 음, 일단 싱어 기본 이론부터 말하고 뭐 롤스를 어떻게 깠는지 이런 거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이 사람이 말한 시민불복종은 일단 민주주의적 의사결정을 복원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민주주의적 의사결정이 무엇이냐? 진정한 다수결입니다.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렇게 사회 전체에 미치는 악의 크기, 공리주의자니까, 그리고 민주주의나 법에 대한 존중심 감소 정도를 이렇게 조울질해서 봐야 된다고 봤어요. 그래서 여기서 나올 수 있는 선지가 법에 대한 존중이 강할수록 시민불복종이 정당화된다. 이 법에 대한 존중이 뭐냐면 민주주의 원칙에 대한 복종의 습관이 깊이 배일수록, 이거 되게 유명한 선지잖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민주주의가 되게 만연한 사회일수록 시민불복종 그거 할 수 있는 거지, 그런 거 해도 되는 거지, 이렇게 인식이 된다는 말이에요. 왜냐하면 민주주의 특징은 비판 의견 아니면 변화 이런 거에 대해 되게 개방적이거든요. 그러면 민주주의가 불안한 나라에서는 어떻게 되겠어요? 이게 잘 이루어지지가 않겠죠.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법의 힘에 저항하지 않고, 그러니까 처벌 잘 받고 비폭력적이고 처벌 감수한다는 거를 공개적으로 선언을 한다. 이러면 우리가 지금 하는 시민불복종이라는 항의의 진지성이 되게 올라간다고 봤고, 법의 통치랑 민주주의의 기본 원칙을 존중하니까 존중할 수 있다고 봤어요. 이 사람도 롤스랑 마찬가지로 불행한 결과를 고려를 하는데 이 똑같이 입헌체제의 파멸이 불행한 결과입니다. 그리고 합당한 전망, 공리주의자니까 당연히 고려하겠죠. 그러면 특징적인 것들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일단 요거를 먼저 이렇게 깠는데 공유된 정의관 자체에 대한 불복종도 가능해 이렇게 말을 했거든요. 왜냐하면 시간의 흐름에 H, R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되게 가변적이거든요. 만약에 뭐 종차별주의를 예로 들면 옛날에는 흑인들을 되게 차별했잖아요. 근데 지금은 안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정의관 자체가 바뀔 수가 있다. 그래서 공유된 정의관 자체에 대한 불복종도 가능합니다. 근데 롤스는 안 되겠죠. 왜냐면 공유된 정의관 자체가 이렇게 사회협동체의 원칙이면서 정의의 원칙이면서 체제랑 똑같은 거기 때문에.
근데 이 공유된 정의관이랑 민주주의 기본 원칙을 헷갈리면 안 되거든요. 민주주의 기본 원칙은 민주주의가 성립하기 위한 기본 원칙입니다. 그래서 저는 헷갈려서 그냥 이거 법이라고 생각하기로 했어요. 음, 뭐 여기서 다수자의 결정이나 그러니까 다수결의 원칙이 절대적인 거는 아니다. 당연히 절대적인 건 아니겠죠. 근데 실질적으로 권위를 지는 거는 오케이, 인정하겠다. 그래서 이거는 불완전한 절차적 정의다. 그러니까 결과는 있는데 절차 없는 거. 그래서 순수 절차적 정의에 준하는 거라 그래서 준순수 절차적 정의라고 할 수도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최소 수혜자를 위한 세제법. 세제법은 그 세금 매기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시민 불복종이 가능하다. 왜냐하면 일이랑 이 다시 일을 어길 수도 있거든요. 기본 그 평등한 기본 자유의 원칙이랑 기균 요걸 어길, 어길 수도 있기 때문에 롤스는 축차적 서열 중요시했기 때문에 그래서 요건 이 다시 이 어, 원칙에 근거한 법이니까 요거에 대한 시민 불복종은 가능을 합니다. 이게 왜 중요한 선지냐면 아까 이 다시 이는 측정 난해해가지고 요 원칙 심각 위배한 거는 안 한다 그랬잖아요. 시민불복종. 근데 일이나 이 다시 이 원칙을 어길 수도 있으니까 한다. 이렇게 알아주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요거는 롤스에 해당하는 건데 그러면 시민불복종 누가 할 거야? 했을 때 체제의 합법성을 인정하는 시민이 해야겠죠. 이 시민은 누구야? 그럼 민주헌법의 의도를 아는 시민이면서 정치 권력을 쥔 다수자겠죠. 이거 소수자도 할 수 있어요. 이런 사람들이 거의 정의로운 사회에서 합니다. 이 거의 정의로운 사회라는 거는 보복적 억압이 없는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시민불복종 한다고 막 이 사람들을 되게 억압하거나 이런 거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시민불복종 한 거에 대해서 되게 적은 처벌을 주거나 보류를 합니다. 처벌을. 이 사회 분열의 책임은 권력자한테 있다고 봤고요. 시민불복종 막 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근데 반면에 부정의한 사회에서는 무력으로 혁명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불의한 사회 체제를 그냥 체제 자체를 뜯어 고치자 이런 말이에요. 네, 여기까지 하고요. 아, 그 싱어가 롤스한, 롤스 까는 것 중에서 이거는 시민불복종은 특정한 원칙에 대한 호소가 아니다. 이렇게 까는 것도 있는데 왜냐면 롤스가 요 다수한테 도덕적 속거를 강요하는 거, 호소하는 거, 알리려고 하는 거, notice하는 거예요. 막 이렇게 말했기 때문에 이렇게 까는 겁니다. 네, 여기까지 하면 시민불복종은 마무리된 것 같습니다.